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이한샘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신혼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집의 고객님은 재택근무를 하는 작가인데요. 그래서 거실, 침실, 서재 곳곳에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미있게 꾸며본 집이에요. 고객님은 일 특성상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 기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워킹 스팟 공간을 꾸미기 원했습니다. 우선 집 구조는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은 기본형인데요. 확장형에 비해 전체적인 거실 공간은 좁아져서 더 넓어 보이게 포커스를 맞췄고 휴식의 공간 및 일하는 공간을 나누어 인테리어했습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하면서 거실, 침실, 서재 곳곳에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해드렸어요. 일, 독서, 자기개발 목적에 따라 공간을 분리하여 해야 할 일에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했습니다. 자, 그럼 공간별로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처음 보실 곳은 카페 분위기의 거실 공간이에요. 심플한 화이트 컬러 공간에 그레이 분위기의 마감재로 집중력을 높여주며 고급스러운 모던 심플 거실입니다. 거실에 카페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폴딩 도어인데요. 발코니 확장을 하지 않은 답답한 공간을 카페 같은 거실로 연출했으며 구십 퍼센트 이상 도어가 열리므로 환기에도 용이해요. 발코니 공간의 분할과 확장의 편리로 휴식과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며 폴딩 도어를 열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을 즐기면 마치 카페에 온 듯한 느낌에 업무 집중력도 한층 높아진다고 고객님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거실 벽면을 모던한 그레이톤의 월플러스로 포인트를 주어서 차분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한샘 월플러스는 고급 대리석, 원목, 스톤을 표현한 포인트 벽자재로 기존 소재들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간편한 시공으로 집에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을 모던하면서 북유럽의 고급스러운 스타일로 만들어준 것이 바로 이 소파인데요. 요즘 신혼들한테 핫한 소파가 패브릭 소파인 거 아시죠? 전체적으로 낮고 넓은 소파로 부피를 최소화하였고 아늑하고 포근한 착석감이 배가 되는 소파로 배치해보았어요. 패브릭 소파는 청소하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한샘 소파는 관리가 쉬운 기능성 패브릭 소재로 관리가 용이하며 물, 커피 등을 흘렸을 경우 패브릭 표면에 액체를 머금고 있어 휴지나 마른 걸레로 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이번 공간은 고객님이 집중할 수 있는 오피스 공간이자 서재 공간이에요. 재택근무를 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화이트 톤의 벽지와 베이지 바닥재를 사용하여 공간을 심플하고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또한 그레이 톤의 창호를 사용하여 모던한 포인트로 무게감을 주어 집중하면서 차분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고객님은 업무 특성상 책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수납, 업무, 휴식 공간을 하나의 플랜으로 꾸며 동선이 편리해지고 수납 관리가 특히 똑똑해졌습니다. 개성이 드러나고 일 업무 능력과 사색을 지원하는 공간으로 되었습니다. 서재 한켠에는 일 인용 소파와 조명을 두어 공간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었는데요. 업무 중 휴식 시간에는 아늑하고 포근한 착석감으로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이번 공간은 퇴근 후 고객님 남편과 즐거운 신혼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부엌 공간입니다. 깨끗한 화이트 공간에 밝은 오크톤의 우드가 더해진 밝고 따뜻한 분위기의 부엌 공간이에요. 공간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키 큰 장 중심으로 부엌을 꾸며봤습니다. 그릇 조리도구는 물론 보관식품과 생필품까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 부엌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객님은 집에서 일할 때 가장 큰 장점을 퇴근하자마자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일랜드 가열 공간에서 고객님은 퇴근 후 요리를 준비하는 동안 남편분은 마주보고 앉아 이야기를 나누며 식사를 할 수 있어 대화가 늘어나 신혼의 로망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공간은 고객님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독서를 좋아하시는 고객님을 위해 미니 서재와 침대 벤치를 설치해서 각자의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소확행 공간으로 꾸며봤어요. 침대는 모던한 인테리어의 조화로운 밝고 부드러운 네이비 컬러로 편안한 등받이 헤드가 있어 둘만의 휴식과 재충전하는 공간으로 연출해드렸어요. 침대를 보면 패브릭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천연 가죽과 같이 통기성이 있어 땀이 차지 않으며 스웨이드 같은 따뜻한 촉감을 가지고 있는 신소재입니다. 패브릭의 단점인 오염과 먼지에 강하며 관리가 용이합니다. 이번 공간은 고객님의 외출을 설레게 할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자주 입는 옷은 드레스룸에, 계절옷과 이불 등의 수납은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공간을 분리해서 인테리어 해드렸어요. 중요한 외부 미팅 혹은 친구와의 약속이 잡혔을 때 오픈형 옷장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르고 아일랜드 서랍장에서 아끼는 액세서리를 한눈에 보고 찾을 수 있어서 고객님은 가장 설레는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공간은 고객님 집에서 제일 위생적이며 안전해야 하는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도 집 전체 분위기에 맞춰 수전과 수납장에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모던한 호텔 욕실처럼 스페셜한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한샘바스의 큰 특징은 타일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소재인 휴판넬과 휴플로를 사용해서 기존의 타일보다 줄눈이 없어 주부들의 고민인 곰팡이 제거 및 청소가 편해졌습니다. 또한 바닥은 포근해서 어린 자녀와 노부모와 같이 살고 있는 집이라면 미끄럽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인테리어 후 고객님은 한샘으로 원스톱 솔루션을 받아서 아주 편안하게 인테리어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러 업체를 만날 필요 없이 한샘 전문가와 인테리어 전체를 상담할 수 있어 제일 좋았다고 해요. 워킹 스팟 공간과 모던 심플한 인테리어를 함께 고민하고 최적의 설계로 꾸며준 한샘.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 한샘과 이야기해보세요. 고객님 집을 개인의 취향과 목적에 따라 얼마든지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신가요? 검색창에 한샘닷컴을 검색해보세요.